아니 왜 처음 난 것을 죽여? 막내를 죽이면 또 어때? 왜 처음 난 것을 왜 죽여야 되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처음 난 것을 왜 죽이지? 자, 사 장 일 절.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아담이 그의 아내와 동침한 하와 임신하여 가인을 낳았어. 가인을 처음 낳았죠? 인류사에 처음 난 게 가인 아니에요. 성경에서 보면 인류사에 처음 난 거, 첫 것은 가인이야. 그리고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어. 두 번째가 아벨이야. 그런데 첫 것 가인이, 첫 것 가인이 사 장 오 절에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어요. 왜? 자기 재물은 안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이 분하고 억울하고 이렇게 있을 때 사 장 팔 절에 가인이 첫 것이 둘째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둘에 있을 때 첫째 가인이 둘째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였어요. 그러면 둘째는 죽었잖아요. 근데 누가 살았어요? 쳐 죽인 놈이 살아남은 거야. 쳐 죽인 놈. 그럼 뭐로 쳐 죽였어요? 뭐로 쳐 죽였어요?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였어요. 근데 뭐로 쳐 죽였어요? 안 나와. 돌, 돌로 안 쳐 죽였어요? 뭘로 쳐 죽였어요? 뭘로 쳐 죽였어요? 자기 옳음으로 쳐 죽인 거야. 자기가 옳은 거야. 누구보다 옳아? 그러니까 아벨 너보다 옳아. 아니 내 판단에 네 거는 안 받고 내 걸 받을 거라고 나는 분명하게 믿고 있었는데 네가 내 믿음을 배신해? 네가 내 믿음을 깨뜨려? 네가 뭔데? 네가 내 믿음을 그렇게 추하고 우습게 여겨? 내 믿음이 너 때문에 땅바닥을 쳤잖아. 네가 뭔데 내 믿음을 우습게 여겨? 우리 자기 옳음으로 때려준 거예요. 그럼 첫째는 죽어야 돼. 왜? 자기 옳음이 옳음으로 옳음으로 동, 둘째를 때려 죽였고 자기 옳음을 주장하는 대표적인 존재야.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장자한테 상속이 안 됩니다. 누구한테 상속이 돼요? 둘째한테 상속이 돼요. 둘째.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가인